다음은 금융시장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 증시에서는 외국인이 팔자세와 개인 투자자가 사는 매수세 이런 구도가 계속 이어졌죠. 오늘 금융시장 동향은 어떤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전서인 기자.
네, 전서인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하죠.
네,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장 초반 잠깐 하락세를 보이다 이후 크게 치솟았습니다. 오전 11시 10분 현재 0.44% 오른 2378.63까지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상승 출발해 오름세를 이어가면서 현재 0.97% 오른 874.47에 거래 중입니다. 오전 중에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증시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원달러 환율은 하락세를 보이면서 전 거래일보다 2원 45전 떨어진 1187원 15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투자자별로 보면 매매 동향은 어떻습니까?
네, 여전히 개인 투자자가 거센 매수세를 보이면서 증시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개인은 2,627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고 반대로 외국인은 1,457억 원, 기관은 1,190억 원을 순매도하며 팔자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외국인 투자자의 국내 주식 보유 비율은 30%로 집계돼 지난 2016년 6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SBSCNBC 전서인입니다.